데이터 로그 하기 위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현재 데이터 레코드라는 데 메뉴 설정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화살표 눌러서 들어가서 어 다시 어, 누르면 어, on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예. off 되어 있으면 안 되고 on. 그러면은 샵 버튼 눌러서 다시 메뉴 가서 또 한번 샵 버튼 누르면 어, 두 번째 할 수 있는 거는 어, 세팅된 거, 이걸 때리면 세팅, 여기 샵 버튼, 어, 그래서 다시 예, 누르면 여기가 삼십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 레코드 삼십 초 간격으로 저장이 된다고 어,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빠져나와서 다음에 이제 확인하는 거는 어, 메뉴 이동 가서 여기에서 이제 세트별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날짜 자동으로 되냐 그러면 여기 영을 돼 있어 하고, 또 두 번째는 이거 이제 화면 밝기, 이거 뭐 화면 밝기는 아 아니다, 다시 음, 화면 밝기 이건 뭐 십 정도 좀 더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가 아, 꺼지는 거 또 영, 이렇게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이거를 레코드 할 때는 이쪽에 선택된 상태에서 예, 꽂고 있으면 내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저장이 된 상태에서 어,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여기 저 알집을 풀으면 이 프로그램이 거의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실행되면은 install 이렇게 눌러서 아, 예, 여기서 OK 된 상태에서 코드가 코드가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얘를 꽂아주면 되면 예, 이렇게 데이터가 저장되기 나옵니다. 그럼 얘를 딱 흘러주면은 데이터가 나옵니다. 날짜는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오면 오늘 날짜 열한 시 오 분, 예. 그래서 데이터가 저장되는 겁니다.